이분을 딱 보는 순간 어떻게 상상하시면 되냐면 우리나라 여배우보다는 중국 여배우의 판빙빙미가, 이분의 실제 얼굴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피부톤은 검은 듯한 느낌, 얼굴 사이즈는 키에 비해 상당히 작아요. 그냥 딱 보면은 사람 몸에 초코파이 얹어놓은 오리온미가. 이분의 이목구비 중에 제가 생각할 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눈빛입니다. 뭔가 눈빛이 이 세상에는 아무 흥미가 없는 인생 2회차 산 느낌의 이제 그만 하산하여라미가, 상으로는 장화시는 고양이가 아닌 호랑이상, 실제로 보게 되면 눈빛이 상당히 촉촉한 호랑이의 느낌이, 장점이라고 하면 이목구비가 빠바바, 단점도 이목구비가 빠바바. 그래서 살짝 중성적인 느낌도 잘생긴 잡나의 느낌도, 그래서 호불호가 심한 배우이지 않을까. 뭔가 상당히 이쁜데 잘 각인이 안 되는 배우의 느낌. 근데 여배우들 보게 되면 되게 잘생겼어요. 그게 이목구비가 빠바바. 우리나라 주인공 여배우의 조건이라고 하면 뭔가 골탕 먹게 생긴 얼굴이어야 되는데 나나 얼굴은 골탕을 먹이는 얼굴의 뒷방미가, 키노 프로필상 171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는 더 커 보입니다. 나나 하면 피지컬이죠. 멀리서 걸어오는데 보고 있으면 정말 헐리우드 여배우가 걷는 느낌? 걸을 때 뭔가 척척척 소리가 날 것 같은 헌병대미가, 포스로 인해 말 걸기가 상당히 빡세 보입니다. 이분이 이제 타투 때문에 말이 많은데 실제로 보면 타투 따윈 눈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피지컬이 황금 비율에, 실제로 보게 되면 타투 또한 간지나 보이는 경우가 연예인에 대한 포스가 있냐 하면은 뭐 100% 있죠. 그냥 보는 순간 견해인, 이분 지나가면 내 얼굴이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는 인터스텔라미가 많이 인상적일 정도로 연예인의 포스가 엄청나게 아우라가 많이 풍겨졌던 연예인이고, 저 같은 경우는 이분은 실물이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고현정 씨 후기를 하자면 뭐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이분 또한 또 눈빛, 이분의 눈빛을 보고 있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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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눈을 부라리니미가 많이 인상적으로, 상으로는 누구를 혼내고 나온 상? 누구를 혼내고 나온지는 모르겠는데 누구를 혼내고 나온 얼굴? 회초리를 든 얼굴? 반성문을 든 얼굴? 나머지 공부시킬 것 같은 얼굴에 인상적이고, 이목구비 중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피부와 머리숱. 피부가 좋다는 표현보다 빛이 나고 있는 느낌? 어젯밤에 굶먹고 잔 피부에, 그리고 머리숱도 엄청 풍성한 모공 하나에 세 개 머리가 나올 것 같은 원터치 3 머리숱미가, 고급지게 보이려면 조건이 있는데 일단 뭐 풍성한 머리숱, 빛나는 피부, 살짝 각진 턱, 요 세 가지가 고현정 씨한테 있어서 그런지 실제로 보게 되면 훨씬 더 고급스럽게 보이는 게 아닌가. 봤을 때 실물이 훨씬 더 좋게 느껴졌고 화면에 부하게 나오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날씬해서 깜짝 놀랬고, 고현정 씨도 실물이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스크걸, 예, 상당히 재밌게 봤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나올 수 있는 자극적인 소재들, 치정, 강간, 외도, 스토킹, 별풍선, 아이시테루, 오타쿠에서 깜빵시까지. 거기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는 교도소에서 나나씬 흑백이, 이분이 퇴폐적인 분위기까지도 해서 그런지 가장 몰입감 있게 본 편이 나나가 나오는 편이 아니었나. 이쁜 여자가 확실히 돈 역할을 하니까 몰입감이 200%까지 올라가는 간헐적 몰입미까지. 이분이 오렌지 카라멜에서 춤추는 뭐 이거 했던 분이 맞나, 연기하는 걸 보면은 동일 인물이 맞나 할 정도로 깜짝 놀랐었고, 아쉬운 게 있다고 하면은 고현정 씨가 연기를 못한 건 아닌데 뭔가 이 배역하고 좀 잘 안 어울리는 느낌? 나나에서 고현정으로 바뀔 때 몰입감이 확 빠진 느낌? 어떠한 느낌이냐, 클라이막스에서 누군가 TV를 막 꺼버린 느낌? 그래도 전체적인 느낌은 저는 상당히 재밌게 봤습니다. 내 해당 연예인과 나온 드라마에 대한 어떠한 악감정도 없습니다. 본 걸 그대로 전달드렸습니다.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